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의 개조맵, 신맵, 캐릭터 리뷰 시간. 오늘은 바로 원피스에 등장하는 롤로노아 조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로가 S 플러스 캐릭인데 굉장히 좋습니다. 그 이유는 상향을 받았는데 어떻게 상향을 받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Let's go. 바로 갈게요. 자, 검수. 자, 일단 시작하자마자 Q를 맞춰주고 쭉 빠집니다. 그리고 작은 거미를 먹어줘야 돼. 작은 거미. 조로는 2레벨이 빨리 떠야 되기 때문에 이 배기도 섞어주면서 이렇게 먹어주고 바로 2레벨 떴으면 W까지 튀어. 쭉 튀어 그냥. 자, 이전 같은 경우는 이게 서로 할만해요. 서로 할만한 캐릭인데 거의 부우정 간다고 보시면 되는데 실력 차이죠, 뭐 실력 차이. 자, 이거 상대방이 셀브가 없기 때문에 W, E 이런 식으로 이렇게 킬 딸 수가 있고, 조로의 Q 스킬부터 설명해드리자면은 도깨비 참수. 자, 영웅 레벨 곱하기 40 데미지가 있기 때문에 레벨이 올라갈수록 데미지가 세진다. 6레벨부터는 놀도 한방이에요. 그래서 6레벨을 최대한 빨리 찍고 Q를 쓰는 게 샘전에서 이득이죠. 이렇게 스턴도 넣어주고, 자, W는 그냥 무난한 장풍이고 1080 번내보. Q스킬 데미지가 이제 6레벨 찍혔으면은 놀도 한방 이렇게. 아, 놀은 한방 아니구나. 놀포천만 한방. 7레벨 찍어야 한방. 자, 이렇게 해서 이 스킬 흑승 거대 회오리 시기에 공격 속도 2속까지 60% 감소. 원래 이게 없었어요. 원래 이게 없었는데 공속이랑 이속이 감소되는 건 없었는데 이 버전에 생겼습니다. 맞으면 상대가 느려져요. 예를 들면 이렇게 이 스킬 쓰면 상대방이 이렇게 느려지죠. 이것 때문에 조로가 샘전이 더 좋아졌다. 그리고 원래 8레벨 때 이 스킬에 이제 스킬 레벨 2를 배우는데 이제 9레벨 때 배워요. 9레벨 때 배우는 대신에 한 방에 먹어집니다. WQE 쓰면은 임팩 한 방에 죽기 때문에 그게 굉장히 사기예요.
이렇게 VV 써가지고 Q, E 이렇게 깊숙하게 질러주면은 9레벨에서 바로 11레벨까지 나오기 때문에, 자, 앞에다 질러준다? Thank you죠. 자, 11레벨까지 찍고 VR VR 써가지고 WQ 지르면은 또 이거 다 될거 딱 V로 탕. 그리고 여기다가 한번 질러놔. 이 스킬을. 어차피 검수는 못 들어오니까 여기다 질러놓고 또 회로 사가지고 회로 봐가지고 V V. 이 V 쓸 때가 이게 살짝, 자, 16부터는 Q 한 방에 먹어집니다. 이렇게 16레벨부터는 WQ로도 다 먹어지기 때문에 한마디로 leveling을 계속 오를 때마다 저런 사기가 된다. V Q. 자, 이런 거 속 따주고 존나 좋죠. 그냥 캐리. 벌써 20레벨이에요 지금. 바로 그냥 3000세카이까지 써주고 24레벨 나오거든요 바로. 자, 이거를 또 죽지 말고 이 스킬 싹 24레벨부터 W 한방, 아, 이 스킬 한방, 22레벨부터 W 한방, 24렙부터 이 스킬 한방. 이걸 외워두시면은 게임이 편해집니다. Q 스킬 한 방에 안 납니다. Q 스킬은 어느 정도 남냐면, 아, 이 정도? 남기 때문에 Q로 들어가서 E 자르고, 여기 양념자를 주지 말고 상대방 10레벨. 자, 물론 이게 실력 차이가 좀 나기 때문에 이 상황이 나온 거겠지만 원래라면 이렇게까지는 안 되지만 지금 실력 차이가 좀 많이 나기 때문에 이렇게 됐습니다 상황이. E Q 딱. 자, 그리고 이 배기에 보시면은 민첩 곱하기 0.35 데미지가 있어요. 이거를 쓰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이거는 초반에 약하지만 후반에 갈수록 세지는 스킬. 쿨 타임이 0.6초밖에 안 돼가지고 초반에 이동기로 쓰이지만 후반에는 상대방 킬을 딸 때, 부후작을 갈 때, 보스를 먹을 때, 그럴 때 먹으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평타 한 방 남으면은 102로 이런 식으로 벌써 36레벨. 옛날 조로가 처음 나왔을 때 102 데미지가 쿨 타임이 더 짧았고 민첩 곱하기 1 데미지였어 그때. 그냥 말만 들어도 그냥 지옥. 말만 들어도 지옥이었는데, 자, 네 번째 보스까지 먹어줍시다. 전유태 까주고 QR.
바로 그냥 배기 딱 이렇게. 너무 사기죠? 조로도 상성이 없기 때문에 이론상 조로는 실수가 하나도 없으면 모든 캐릭을 잡을 수 있어요. 코난 같은 거 빼고. 이론상 실수를 하나도 안 하면은 코난 빼고는 뭐 거의 다 잡는다 보시면 됩니다. 무난하게 칭호까지 따주면서 현재 37레벨. 자, 전용템의 능력은 또 보여드리자면 화도 1문자. 자, 민첩 150과 힘이 증가하고 체력이 1500 증가합니다. 그래서 금메달 굳이 안 까도 되지만 까는 게 더 이득이에요. 공격 시 10% 확률로 크리티컬 데미지까지. 자, 이거 궁을 또 어떻게 먹느냐. 근데 궁 먹기가 살짝 어려워요, 저도. 이거 뺏겼네? 궁 먹기가 살짝 어려운데 최대한 아랑칼 쪽에 T를 쓰고 남은 거 WQE 이런 식으로 먹어야 돼요. 조로의 궁은 한 35,000원에서 한 4만원 정도. 많이 많이 먹으면 4만원, 아니면은 무난하게 3만원 정도 먹으면 됩니다. 근데 좀 뺏길 수가 있어가지고 잘 질러야 돼요. 만약에 방금은 상대방이 견제가 없어가지고 그냥 T부터 썼는데 견제가 있다 그러면은 WQE부터 쓰고 그 다음에 T를 써야 돼요. 이따 보여드릴 건데, 자, 2만원도 벌어주고. 자, 또 보스 갑니다. 아수라 데미지가 4500이죠. 6000이지만 이렇게 중간중간 배기 섞어주면서 배기 데미지가 이 정도 지금 현재 민첩이 좀 낮기 때문에 그래도 평타 치면서 이렇게 섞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아수라까지 써주면서 이렇게 중간중간에 배기를 섞어줘야 된다. 자, 여기서 이제 사자이노 까주고 이렇게. 뭐야, 짭이었네? 안되지. 공통 바로 가. 그냥 개사기. 이것도 제가 좀 봐드린 건데 이렇게만 하면은 사실상 탕탕탕탕 배기, 이렇게 탕탕탕 배기, 탕탕탕 배기, 탕탕탕 배기로 가요. 탕탕탕 배기.
탕탕탕 배기, 탕탕탕 배기. 이렇게 가면은 상대방이 숨을 못 쉰다. Q 탕탕 배기 이런 식으로 15kill까지 두 대 맞았고 상대방이 그냥 숨을 못 쉬어. 숨을 아예 배기. 이렇게 배기를 섞어주면서 탕탕탕 배기 이렇게 리듬감 있게. 파오캐는 리듬 게임이야. 파오캐는 웬만하면 또 리듬이 중요하기 때문에 리듬감이 집사할 때도 손이 빨라야 되고 은근히 리듬 게임이다. 4000레벨 맞췄으면은 바로 보스까지 먹어준 다음에, 그리고 Q스킬이 보시면은 지금 48레벨, 레벨이 거의 50레벨에 근접했기 때문에 데미지가 더 세졌어요. 이제는 아까보다 공을 더 잘 먹을 수가 있어요. 아랑칼 라인에 Q를 쓰고 E, W 쓰고 P 딱 써주면은 개꿀맛. 이제 아까보다 안 남죠. 자, 이제 부장을 한번 가볼게요. 자, 공격력 증가에 오라까지 사주고 눈도 필요 없어. 바로 부작 가 그냥. 데미지는 좀 낮지만 흰수염 레벨 26인데 그래 잘 달고 있어요. 좀비 마스크가 없을 때는, 좀비 마스크 썼을 때는 평타로 조금 해주면서. 근데 공격력 증가가 오래 썼기 때문에 이제 칭호가 없거든요. 도병까지 까주고 이런 식으로 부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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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탕탕탕탕탕 탕탕탕탕탕 피해주고, 자 여기서 또 Q 땅땅땅땅땅땅땅땅 피해주고 W 102로 그냥 미친 부자 그냥 18,000. 자, 데미지가 지금 2600밖에 안 됐는데도 이 정도. 자, 그래서 검수 이제 막타 치려고 하겠죠. 자, 여기까지. 자, 그럼 먼저 가나요? 어? 먼저 가? 먼저 가? 죽었어요. 자, 검수는 지금 끝낼 수가 없어요 지금. 이거 뺐기 때문에 대충 피를 한 흰수염 1만 정도로 맞춰준 다음에 R스킬까지 써주면 게임이 끝난다. 예를 들면 이런 거. 자, 여기 센스 하나 보여드릴게요. 부호전 어떻게 하느냐. 여기다 위정을 박아놓고 W, Q, E T를 쓴 다음에 섬에서 날아가서 아수라 꼽으면은 게임 끝. 무적 판정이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상대방이 방금 여기 있었다 만약에. 그러면 T를 이렇게 딱 맞춘 다음에 섬에서 날아가가지고 R스킬 꼽는 거야. 그럼 게임 끝.
그냥 개사기 캐리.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조로가 굉장히 사기다.